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Vandlion A thirty-two 미니 카메라입니다. 이 제품은 A twenty-two 모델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된 모델입니다. 구성품은 세 가지입니다. 전면에 촬영하는 각도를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카메라 위치와 방향이 변경되었습니다. 렌즈의 각도는 수동으로 백팔십 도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후면에는 삼각대나 자전거 마운트를 거치할 수 있도록 홀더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좌우측 측면에는 녹화 버튼과 설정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후면 클립을 통해 주머니 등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충전 단자는 드디어 Type-C로 제작되었습니다. 충전과 데이터 케이블로 사용이 가능한 Type-C 케이블입니다. 오른쪽 레버를 비디오 방향으로 변경하면 부팅과 동시에 빠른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전원만 켤 수 있습니다. 전원을 끌 때는 플레이 버튼을 삼 초간 누르고 있으면 종료가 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메뉴 버튼을 이 초간 누르고 있으면 설정 모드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먼저 편안한 사용을 위해 구 번 메뉴로 들어가 언어를 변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국어 포함 총 열두 가지 언어로 변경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최대 백이십팔 기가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번역이 약간 어색하게 되어 있지만 팔 번 메뉴가 에스디 카드 포맷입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기기에서 포맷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화질은 네 가지이며 포케이 설정이 추가되었습니다. 녹화가 시작되면 디스플레이와 전면에 빨간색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화면은 작지만 카메라 디스플레이를 통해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왼쪽 레버를 오디오 방향으로 변경하면 voice recording 기능으로 음성만 녹음할 수 있습니다. 십일 번 메뉴의 화면 보호 기능은 일 분으로 설정하시는 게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 분으로 설정하면 이렇게 녹화 중에도 일 분 후 자동으로 디스플레이는 종료됩니다. 물론 수동으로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대기 모드나 녹화 중에도 즉시 디스플레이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전 모델인 A twenty-two 모델과 외형을 비교해봤습니다.
충전 단자도 마이크로에서 타입씨로 변경되었습니다. 카메라의 회전 각도는 기존에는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했지만 좌우로 조절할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많은 사용이 없는 나이트 비전을 제거해서 기본 화질을 높였다고 합니다. 충전 단자와 메모리 카드에 부착되어 있는 실리콘 커버는 제거되었습니다. 그래도 먼지를 막아줄 수 있는 커버는 있는 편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후면에 거치대와 결합할 수 있는 홀더는 클립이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카메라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존 모델은 이렇게 장착이 가능했었는데요. A thirty-two 모델은 카메라 위치가 변경되어서 다른 방향으로 장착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전면을 향하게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울란지 거치대입니다. 무게는 무거운 편이지만 이렇게 자유롭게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카메라를 원하는 방향으로 거치할 수 있습니다. 충전 중일 때는 빨간색 엘이디가 점등되며 충전이 완료되면 녹색 엘이디로 변경됩니다. 무게는 육십육 그램으로 가볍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자전거 전면에 이렇게 거치해봤습니다. 한 가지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보시는 영상이 포케이로 설정한 영상입니다. 화질은 천팔십으로 설정했을 때보다 좋은 것 같지만 화면이 부드럽지 않아서 사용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재생되는 영상은 모두 천팔십 화질로 촬영했습니다. 해가 이동했을 때 녹화되는 화질을 확인해 보시라고 다양한 곳에서 촬영해봤습니다. 다음은 흔들림이 많은 비포장도로에서 사용해봤습니다. 다른 각도로 촬영해보고 싶어서 자전거 측면에 장착해봤습니다. 다음은 후면을 촬영할 수 있게 위치를 변경해봤습니다.
전면처럼 많은 흔들림이 없는 후면은 더욱 깔끔한 영상 녹화가 가능했습니다. 기존 모델과 흔들림이나 화질을 비교해볼 수 있도록 동시에 촬영해봤습니다. 다음은 어두운 야간에 사용해봤습니다. 밝기가 일정한 대형마트에 있는 카트에 연결해 촬영해봤습니다. 자동차 범퍼에 장착해봤더니 마치 알씨카에서 촬영된 것 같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드론에도 장착해봤습니다. 물론 고프로처럼 성능이 좋은 제품과는 화질과 기능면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왼쪽이 고프로, 오른쪽이 에이 서티투입니다. 다음은 연속으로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혹시 몰라서 천팔십과 포케이 설정으로 각각 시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약 한 시간 사십 분쯤 배터리 한 칸을 소모했습니다. 세 시간이 지날 때쯤 배터리 한 칸만 남아있습니다. 다섯 시간 십오 분 때까지 동일하게 한 칸만 남아있습니다. 배터리 부족을 알리고 자동으로 종료되었습니다. 천팔십과 포케이 화질 모두 비슷하게 종료되었으며 약 다섯 시간 삼십 분에서 사십 분까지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천팔십 화질로 다섯 시간 사십 분 촬영 시 녹화된 용량은 오 점 칠사 기가바이트였습니다. 이전에 출시된 에이 이십이 모델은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약 여덟 시간 오십 분까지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에이 서티투 모델은 배터리 용량이 천팔백 밀리암페어로 줄어들어서 약 다섯 시간 사십 분까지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기본적인 화질은 더 좋아졌지만 배터리 용량을 낮춰서 한 번에 녹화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화질이나 녹화 시간 등을 고려해서 사용하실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방전이 된 카메라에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면 연속 촬영이 가능한지 테스트해봤습니다. 충전 중일 때는 하단에 충전 아이콘이 점등됩니다. 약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나고 있어서 케이블을 제거해봤는데요. 꺼지지 않고 연속으로 촬영은 지속되었으며 배터리는 한 칸 정도가 유지되었습니다. 방전된 배터리의 완충 시간은 약 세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별도의 카드 리더기 없이 컴퓨터와 연결하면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모드는 기억이라고 출력됩니다. 메모리 모드로 들어가면 녹화된 영상이나 사진을 컴퓨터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웹캠은 저도 사용해보지 않았지만 컴퓨터에 연결해 카메라로 사용하는 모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A32 모델을 사용해봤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게 두 개를 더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을 추첨해 A32 모델을 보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응모하시는 방법은 준박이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나 밴들리온에게 하시고 싶은 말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당첨이 되실 수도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이벤트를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모 시간과 추첨 시간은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응모를 하시지 않는 분들도 응원하시는 마음으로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